이 스펙 따지는 세상에서, 스펙 시대에 과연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고 뭘 하지 말아야 되겠는가, 오늘 이런 고민을 좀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가 먼저 스펙에 대한 얘기하기 전에 두 가지는 저는 분명하다고 생각해요. 그 두 가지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첫째, 스펙 없다고 인생 끝나는 거 아니에요. 동의하세요? 동의가 되시죠? 스펙 없다고 인생 끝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제가 오십 년 살아보니까 그건 확실해요. 그다음 두 번째, 스펙 좋다고 인생 성공에 보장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직업이 한 몇 개쯤 있을 것 같아요. 노동부에서 발간한 직업사전이라는 데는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 직업 만 사천 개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들으셨지만 직업 한번 대보라 그러면 몇 개까지 될 수 있어요? 스무 개 잘 안 넘어가실 거예요. 의사, 변호사, 간호사, 뭐 영양사 몇 개 하고 나면 금방 막히실 거예요. 그 정도로 우리 머릿속에 있는 직업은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 직업사전이라는 걸 오늘 이 강의 끝나고 나면 집에 가셔서 꼭 한번 찾아가, 인터넷에 들어가 보세요. 어떤 직업이 있나. 직업이 쫙 나열이 돼 있어요. 그 직업을 보시면요. 아까 얘기한 뭐 토익 점수, 어학연수 갔다 왔나 안 갔다 왔나, 무슨 자격증이 있나 없나, 무슨 인증제, 인증을 받았나 안 받았나, 봉사활동을 뭘 했나, 온갖 것 따져대는 이 소위 말하는 통상적인 스펙, 이 스펙 없어도 할 수 있는 직업이 수천 개가 있어요. 너무 스펙에 연연해 하지 않으셔도 돼요. 물론 스펙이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직장에 가기는 조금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전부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늘 꼭 가셔서 그 직업 사전을 한번 꼭 보세요. 보시고는 어떤 직업이 뭘 하는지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보시고 내가 하고 싶은 게 이 중에 뭔지 이렇게 눈에 꽂히는 게 몇 개 있을 거예요. 그 직업을 고르세요. 고르셔가지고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전공이랑 거리가 멀다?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나라에는 무슨 등식이 없습니다. 세상에 그래요. 예를 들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기자가 되고 싶다는 사람은 신문방송학과에 가야 되는 줄 알아요. 기자? 신문방송학과에 갔다 기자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현재 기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무슨 과 나왔는지 한번 조사해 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다양해요. 정치학과, 외교학과, 경제학과, 법학과, 심지어 산업디자인학과, 심지어 의사 하시던 분, 치과 의사 하시던 분, 그 다음에 컴퓨터 엔지니어 하시던 분. 왜냐하면 신문이라는 것은 우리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주제를 다뤄야 되기 때문에 신문방송학만 갖고는 커버가 안 돼요. 그래서 다양한 전공을 한 사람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현재 지금 다니고 있는 과가 내가 하려는 직업에 안 맞을 거야. 그런 선입관 싹 버리세요. 많은 사람들이 정치인 그러면 정치학과 나와야 되는 줄 알아요.
정치인 안에요, 정치학과 나온 사람이 제일 적을, 적다는 말이 있어요. 정치학과 나온 사람들이 정치하는 거 아니에요. 저만 해도 경제학과 나왔어요. 경제학과 나왔는데 제가 정치할 거라고 누가 알았냐. 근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정치를 합니다. 그런 것처럼 전혀 그 얽매이지 않으셔도 돼요. 통상 우리가 얘기하는 직업들, 뭐 고시를 봐서 되는 공무원이나 변호사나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직업들, 의사나 자격증을 갖는 이런 직업들이 필요로 하는 스펙만 보세요. 그 만 삼천 개나 되는 직업 중에서 한 열 개밖에 안 되는 직업에만 딱 눈을 꽂아놓고 다른 데는 다른 직업은 보지도 않아요. 그리고 요 직업에서 요구하는 스펙만 봐요. 그 직업에서 요구하는 스펙을 열심히 쌓겠다고 노력하시는 걸 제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근데 문제는 본인이 그 직업에서 요구하는 스펙이 적성에도 안 맞고 재능이 별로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나는 열심히 해도 토익 성적이 안 나와. 나는 열심히 했는데 도저히 이건 안 되나 봐. 그럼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세상에는 그거보다 더 많은 직업이 있고 더 많은 재능을 필요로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분명히 그 재능 중에 최소한 하나 이상은 가지고 계세요. 포기하지 마시고 스펙이 없어서 인생이 끝나는 건 아니라는 걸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펙이 인생의 성공을 보장해 주는 거 아니다. 제가 굉장히 뼈저리게 느끼는 얘기예요. 제 경험이 그렇고. 스펙? 아까 제가 비난하기 어렵다 그랬죠. 근데 저도 국회 와서 직원을 뽑아보고 저를 위해서 일해줄 사람을 뽑아보려니까 이력서를 안 볼 수가 없긴 없어요. 이력서를 봐요. 왜 보냐? 내가 이 사람한테 일을 시켜야 되고 월급을 줘야 되고 나도 상당히 내 운명을 이 사람과 같이 나눠 짊어, 짊어져야 되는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한 번도 같이 일을 해본 적이 없으면 어떻게 이 사람에 대한 정보를 얻겠어요? 그 사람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나를 가지고 볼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자기, 자기한테 맡겨진 일을 얼마나 충실했느냐를 보는 거예요. 학생 시절에는 공부를 열심히 했는가? 그 다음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 자기가 원하는 직장에 가기 위해서 그 직장에서 하는 일들을 얼마나 준비를 했는가 당연히 보죠. 근데요, 채용하는 단계까지가 끝이에요, 그 얘기는. 왜냐하면 채용을 하기 전에는 그 사람을 겪어보지 않았으니까 그 사람이 과거에 뭘 했나를 볼 수밖에 없어서 그걸 보죠. 들어가서 일을 하면 같이 일을 해봤는데 그게 왜 필요해요? 이 사람이 얼마나 책임감 있게 하는가, 자기 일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는지, 그리고 같이 일하는 자기 상사를 속이지 않는지, 그 다음에 자기 능력을 십 분 발휘해서 불가능한 일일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다 만들어내는지 그걸 보죠. 그 다음부터는 채용이 되고 나면 스펙은 그냥 없어져요. 채용이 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스펙 이외의 것들로 승부가 납니다. 실제 일을 하는 데는 토익 점수 필요 없어요. 여러분 토익 준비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솔직히 저도 뭐 토플도 보고 많은 거 했지만 평생 가봐야 한 번 쓰지도 않는 그 단어 다 열심히 외워봐야 그거 직장에서 쓰는 줄 아세요? 안 써요.
근데 직장에 들어오고 나면 뭐가 중요하냐? 스펙 이외의 것들로 승부가 납니다. 얼마나 대인관계를 잘하느냐, 얼마나 소통을 잘하느냐, 얼마나 지혜가 있느냐. 지식이 중요한 것도 있지만 지식보다는 저는 지혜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식은 학교에서 전공 과목 달달 외우면 될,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혜는 교과서 달달 외운다고 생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나가서 엠티도 가고 친구들도 만나고 동아리 활동도 하고 이런 과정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인간관계를 맺을지, 어떻게 다른 사람과 소통할지, 어떻게 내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지, 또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내 뜻대로 어떻게 따라오게 만들지, 그런 다양한 인생의 경험들을 대학에서 하시는 거잖아요. 스펙을 쌓기 위해서 도서관에서 공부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공부만 하지 마시고 그런 스펙 이외의 것들도 다양하게 연마하는 대학 생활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직장에 채용이 된 그 이후의 순간부터 스펙은 싹 없어집니다. 스펙은 그때부터 카운트가 안 돼요. 어느 직장 상사가 토익 성적만 좋고 일을 하나도 못해오고 자료도 하나도 못 구해오고 정해진 일을 시간 내에 못 마치는 사람을 쓰겠습니까? 승진을 시키겠습니까? 승진이나 연봉이나 어떤 보직을 받느냐 이런 문제는요. 그 직장에서 얼마의 성과를 내느냐예요. 그 성과, 여러분이 지금 나가서 다양한 활동에서 쌓아가는 그 능력들이 결국은 좌우합니다. 스펙 이외의 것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스펙에만 쫄지 마십시오. 스펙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 스펙보다 중요한 것들이 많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그 이혜훈 아, 새누리당 최고위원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